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월 이십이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활기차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사 절로 삼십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이십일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재림을 준비하는 청지기로서의 삶이 어떠해야 할까요? 예수님은 그 삶이 어떠해야 할지를 세 가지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종이 주인에게로부터 부여함을 받은 그런 일들을 가지고 성실하게 집에 있는 모든 양식을 나누어주는 그런 돌봄의 삶입니다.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네, 기름병에 기름을 가득 채워서 마지막 신랑을 준비하는 그런 성실한 준비성이 있는, 깨어있는 그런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삶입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것은 무엇입니까? 네, 맡겨주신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성실하게 임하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읽었듯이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하시는 그 음성을 재림을 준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가 다 주님으로부터 칭찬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 이야기를 우리 한번 해볼까 합니다. 어느 주인이 어디 먼 곳에 여행을 떠날 때에 종에게 달란트를 맡깁니다. 한 사람에게는 몇 달란트를 맡깁니까? 금 다섯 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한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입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지나고 주인이 돌아와서 그 달란트를 받은 사람들을 불러서 그 달란트를 가지고 도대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이제 묻게 됩니다. 여러분, 그 달란트의 그 가치는 얼마나 돈이 큰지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한 달란트라 할지라도 그 가치는 굉장히 큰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물어보니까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은 기뻐하면서 자기가 받은 달란트 배에 달란트를 가지고 옵니다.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 달란트, 두 달란트 가진 사람은 네 달란트. 그래서 주인이 주신 돈을 가지고 제가 열심히 아이디어를 내고 성실하게 이 돈을 잘, 어, 활용을 해서 꽃배기에 그 재산을 증식을 했습니다 하고 주인에게 보여드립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너무 기뻤어요. 야, 너에게 맡겨줬더니 네가 그것을 성실하게 가지고 어, 두 배를 남겼구나. 이 착하고 충성된 종들아. 너무너무 기뻐하면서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해라.
네? 잘했기 때문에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고 그럽니다. 근데 여러분, 한 달란트 받은 사람 어떡합니까? 이 사람이 와가지고 쭈삣쭈삣하면서 이야기를 하기를 핑계를 댑니다. 여러분, 이 사람 핑계가 아주 그럴싸해요. 뭐라고 핑계 대는 줄 아세요? 주인을 갖다가 굳은 마음을 가진 사람이라. 이십사 절에 보니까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어, 벌써 여기부터 딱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또 두 가지 핑계를 대요. 당신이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또 해치지 않는 곳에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당신을 두려워해서 돈을 땅에다가 한 달란트를 파묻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풀어볼까요? 당신은 굳은 사람이다. 당신은 엄하고 무섭고 거칠고 포악한 사람이다. 아주 그 돈밖에 밝히지 않는 그런 악한 사람이다. 지가 뭔데 주인을 벌써 평가하고 있어요. 예? 죄송합니다. 지가 아니고 자기가 뭔데 주인을 <laughs> 평가하고 있어요. 악한 사람으로 아예 자기의 내리 속에는 우리 주인은 포악하고 심술궂고, 예? 거칠고 아주 구두쟁, 구두장이야, 구두쇠장이야, 구두쇠. 이렇게 파악을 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은 그런 굳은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예요? 뿌리지 않는 데서 거두는 그런 악질이다. 예? 또 해치다. 알곡을 타작할 때 이렇게 해쳐서 겨를 해쳐서 알곡을 거두잖아요. 그러니까 자기는 수고도 안 하면서 농부들이 해친 것에서 알곡을 거두면 그것을 착취하고 뺏는 그런 사람이다라는 거죠. 내가 그런 사람인지 당신 그런 사람인지 나는 알고 있었다. 이 말은 노골적으로 나한테 한 달란트 준 거에 대해서 기분 나빴던 거예요. 저 사람들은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주고 말이야. 나한테는 한 달란트 주고 나서는 응? 뭐 요구하신다고, 아이고 말도 안 되는 소리. 기분이 몹시도 나쁜 거예요. 불평한 거죠. 상대적으로 비교의식 속에 열등감이 솟아난 겁니다. 일할 생각 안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는 결국은 주인 앞에서 뭐예요? 핑계를 대는 거죠. 주인은 악하기 때문에. 또 주인은 아주 그 노략질하는 그런 구두쇠이기 때문에. 내가 당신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저 일 안 했어요. 그냥 무서워서 나중에 또 돈 어쨌어? 그럴까 봐 저 여기 땅에 감췄다 내놨어요. 이렇게 핑계를 댄 겁니다. 하, 주인이 너무 가슴이 먹먹합니다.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차, 네가 정말 내가 거두지 않는 데서 거두고 말이야. 해치지 않는 데서 어? 그 모으는 사람인 줄 알았으면 네가 그러면 그거를 차라리 그 돈놀이 하는 사람 어, 은행에다가 돈을 맡겨서 이자라도 받아서 남기지 왜 그 일은 안 했어?
그리고 나서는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을 다 빼앗았어요. 이거 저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남긴 사람들에게 주어라. 있는 사람은 더 받아서 풍성하게 되고 없는 사람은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게 되리라. 이십구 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 무익한 종, 무익한 종, 이 사람을 당장 내어 쫓아라. 그리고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그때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는 거죠. 결국은 주님의 나라에 있어서 우리를 종으로 부르셔서 주님은 우리의 형편에 따라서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한 달란트를 맡겨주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몇 달란트 받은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잖아요. 주님은 그걸 원하지 않아요. 네가 어느 만큼의 수익을 거두었냐 이거 원치 않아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성실과 충성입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얼마를 받았든 재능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달란트는 기프트예요. 선물이에요. 주시는 분이 마음이죠. 어떤 사람이 다섯 달란트 주고 싶고 두 달란트 주던 그건 한 달란트 주던 그것은 주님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왜 저는 적게 주세요 하고 불평하면서 저 일 안 할래요, 그렇게 할 수 없는 거잖아요. 우리는 그저 부족한 저에게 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맡겨주신 일들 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당하겠습니다. 이런 마음과 성실한 그 청지기의 삶, 여러분 맡겨주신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성실과 그 열심을 다하는 그런 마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필요합니다. 주님 바로 그것을 원하십니다. 여러분, 나에게 있는 걸 가지고 다른 사람 재능과 비교해서 열등의식과 비교의식 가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나에게 주신 이 일들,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여러분 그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서 무슨 일을 맡겨주시든지 성실히 그 일들을 잘 감당하며 후회함이 없는 그런 종으로서의 삶을 잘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에 대해서 핑계하거나 오해하거나 변명하거나 비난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감사와 기쁨으로 겸손하게 충성하고 최선을 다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저희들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